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가 한국 원전에 내구성이 약한 부실 자재가 사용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적으로도 취약성이 밝혀진 이 자재의 교체를 위한 부담은 애꿎은 국민에게 돌아가게 생겼다는 그런 지적도 나옵니다. 노지민 PD와 함께 이 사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국내 원전 지을 때 사용됐다는 내구성이 약한 부실 자재, 어떤 자재를 말하는 겁니까?
네, 인코넬 600이라는 자재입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가 서울 마포구 서울사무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 원전에 부실자재인 인코넬 600이 사용됐다고 밝혔습니다. 인코넬 600은 니켈, 크롬, 철 합금으로 1950년대 후반부터 원전에 사용됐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부터는 내구성이 취약하고 또 원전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인코넬 600은 원전 증기발생기 안의 전열관 등 핵심 설비에 사용되는 자재인데요. 그린피스는 전열관이 파손될 경우에는 후쿠시마 사태와 같은 대형 방사능 유출 사고가 우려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린피스는 또한 미국이나 일본에서는 인코넬 600으로 만든 부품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한국의 경우에는 14기의 원전이 문제 있는 부품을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인코넬 600은 합금 종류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발생한 사고가 있었나요, 한국에서?
네, 그린피스는 1970년대 이후 발생한 사고와 고장 건수의 약 60%가 인코넬 600과 관련 있다고 주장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인코넬 600과 관련된 고장사고 일지인데요. 지난 1989년부터 올해까지 원자력 안전운영 정보 시스템과 언론에 보고돼서 공개된 원전 사고와 고장만 해도 총 12건이나 됩니다. 네, 지난 10월 냉각수 유출로 가동이 중단된 한빛 3호기 역시 인코넬 600을 쓴 증기발생기에 균열이 일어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45톤 상당의 방사능 냉각수가 누출되면서 백색 비상이 발령됐던 2002년 한울 4호기 사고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울 4호기 사고 원인으로는 인코넬 600 소재가 사용된 증기발생기의 파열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네.
그린피스는 또한 미국의 경우 인코넬 600이 포함된 부품의 공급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교체 비용을 받았지만 한국의 경우에는 전기요금에 반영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이런 지적이 국내에서는 처음 나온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한수원 입장은 어떻든가요? 입장을 내놨습니까?
네, 한수원은 주기적으로 정밀검사와 건전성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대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그린피스는 한수원이 인코넬 600의 사용 실태 조사 결과를 밝혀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한수원은 계속 쓰겠다는 입장이고 국제환경단체에서는 사용 실태부터 확인을 해보자 이런 입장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여론조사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지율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는 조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조사 결과는 좀 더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박 대통령 취임 이래 국정수행을 잘한다는 평가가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국정수행을 못한다는 평가, 그중에서도 매우 못한다는 평가가 상당히 늘었는데요. 우선 지난 1년간 대통령에 대한 국민 여론이 얼마나 변했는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정 여론조사 기관의 조사 결과가 그렇다는 겁니다.
예, 여론조사를 종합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약 1년 전 그리고 최근의 국정수행평가 결과를 비교한 겁니다. 왼쪽이 지난해 11월, 오른쪽이 어제 발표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모노리서치가 조사한 결과군요.
예, 그렇습니다. 한눈에 봐도 지난해 여론이 대통령에게 우호적입니다. 대통령이 국정수행을 매우 잘한다는 응답률의 경우에는 지난해나 올해 모두 18%대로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즉 고정 지지층은 별 차이가 없는 걸로 보이는데요. 반면에 매우 못한다는 응답은 지난해 약 18%였던 것이 올해는 30%를 넘어섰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두 그래프를, 파이 그래프를 비교해 보면 매우 못한다는 부분이 상당히 늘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예.
또 대체로 잘한다는 부분이 상당히 줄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예, 우호적으로 평가했던 응답자들이 못한다는 평가로 돌아선 비율이 높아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 자, 이번 조사 결과가 뭐 다른 조사들과 비교해 볼 때도 더 특히 부정적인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지금까지 모노리서치가 여론조사한 것을 종합해본 결과 대통령이 국정수행을 매우 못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지난 7월 이후 이번이 두 번째로 높습니다. 또 잠시 화면 보시겠습니다.
네.
올해 7월 초에 이뤄진 여론조사의 경우에는 매우 못한다는 응답이 34%로 기록됐습니다. 세월호 참사의 여파가 이어진 데다 문창극 사태를 비롯한 2기 내각 인사 파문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있었는데요. 정부 입장에서 악재가 겹쳤던 때였습니다. 이후에는 20% 후반대의 대동소이한 비율을 이어오다가 청와대 비선 실세 논란이 터지면서 최근 30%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네.
예, 모노리서치 측은 이를 두고 박근혜 정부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인사 문제이면서 또 진상 확인이 쉽지 않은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영향력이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신 내용은 매우 못한다 이 부분만 본 거죠.
매우 못한다는 평가입니다. 예.
그리고 긍정적인 평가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했는데요. 어느 정도로 떨어져 있습니까?
네, 이번에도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죠.
예.
박 대통령의 취임 이후부터 최근 여론조사까지 긍정평가와 부정평가의 추이를 비교해봤는데요. 박 대통령이 잘한다는 응답률은 취임 직후 60%로 시작해서 지난 한 해 50%대를 유지했지만 올해 들어서는 40%를 벗어나지 못하다가 이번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못하고 있다는 평가는 취임 초기에 비해서 확연히 늘었습니다. 지난 7월 부정평가가 과반을 넘어선 이래 최근 평가에서 다시 50%에 가까워졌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최근에 가장 큰 관심사 가운데 하나가 십상시 보고서, 이른바 정윤회 파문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이 보도를 대부분 언론사들이 비중을 키워서 하고 있는데 지상파는 좀 다르다 그래요.
네, 최근 정윤회 문건에 이목이 집중되는 만큼 진보 보수 언론 모두 이 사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종편방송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반면에 지상파 3사는 이 논란에 소극적으로 대응하거나 또 관련 인물들을 대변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주연합 최민희 의원이 공개한 문건을 보면 지상파와 종편 간의 보도 비중이 확연히 눈에 띕니다. 세계일보 최초 보도로 정윤회 국정개입 의혹이 불거진 지난달 28일부터 보시면 종편 3사 모두 뉴스 앞머리부터 6개의 리포트로 이 사안을 다뤘는데 지상파 3사는 각 한 꼭지씩만을 다뤘습니다. SBS를 제외하면 11번째, 17번째 순서도 상당히 후반부입니다. 또 다음 날과 그 다음 날까지도 지상파 메인뉴스는 각 한두 개의 리포트뿐이었는데요. 종편은 적게는 3개에서 최대 6개까지 다수의 리포트로 사안을 다뤘습니다.
네, 이게 지금 메인 뉴스들만 비교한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다음 화면.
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예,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12월 1일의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박 대통령의 입장 발표가 있었던 날인 만큼 지상파와 종편 모두 여러 꼭지를 할애했습니다. 논란이 증폭되면서 종편은 그 다음 날의 보도 비중을 더 늘렸는데요. 하지만 지상파는 다시 비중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지난 5일간 각 방송사별로 정윤회 국정개입 의혹을 다룬 개수를 비교해보니까요. 지상파 3사는 10개 안팎에 불과했고 종편은 그 3배 수준인 30개 안팎이었습니다.
예, 30건에 육박하는 보도 건수였고요. 12월 1일 같은 경우에 유독 KBS, MBC, SBS의 보도 건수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조금 높았지만 그건 박근혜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보도 횟수만 단순 비교할 수는 없는 거고요. 내용은 어땠습니까?
네, 논란이 촉발된 지난달 28일 그리고 대통령 입장 발표가 이루어지면서 지상파가 가장 많은 사안을 보도했던 지난 1일의 헤드라인들을 보시겠습니다.
네.
먼저 첫날의 경우에는 지상파 3사 모두 문건 파문과 함께 청와대의 입장을 담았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문장의 구조나 내용이 판박이에 가깝습니다. 다음으로 지난 1일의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네, 박 대통령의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지상파 3사 모두 헤드라인에 사용했는데요. 문건 유출에 대한 국기문란 행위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책임자를 일벌백계하겠다는 내용으로 박근혜 대통령과 정부 측 주장과 동일합니다.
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오늘 5시 뉴스에서는 지상파 3사 모두 문건 작성자인 박모경정에 대한 검찰의 압수수색 소식을 다뤘습니다. 1분 내외의 짧은 리포트나 전화 연결이었고요. 반면에 정윤회 씨의 승마협회 개입설을 비롯한 기타 현안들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지상파의 보도 행태에 대한 비판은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국 언론노조 KBS 본부는 오늘 자사의 보도를 비판하는 성명을 내고 유능한 기자들을 모아서 TF팀을 꾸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네. 그리고요, 검찰이 조희연 서울교육감을 기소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
네, 서울중앙지검이 오늘 조교육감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내일 공소시효 만료를 하루 앞두고 결정된 방침입니다. 조교육감은 6.4 지방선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열어서 고승덕 후보와 두 자녀가 미국 영주권 보유자라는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하지만 영주권 보유자가 아니었던 고승덕 후보는 조희연 당시 교육감 후보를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선관위에 고발했습니다.
네, 그럼 그 당시 선관위에서 조치가 있었습니까? 어땠습니까?
선관위는 주의 경고 조치를 취했습니다. 하지만 보수단체가 조교육감을 고발했고 검찰은 뒤늦게 오늘 기소를 결정한 겁니다. 조교육감은 오늘 사안으로 보나 일정으로 보나 무리한 표적 수사라면서 재판 절차에 당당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난 9월이었던가요? 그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에 대한 판결이 나왔을 때 이를 공개 비판했던 현직 판사가 있습니다.
예.
김동진 판사였죠. 징계를 받게 됐더군요.
네, 대법원 징계위원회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판결을 비판했던 김동진 부장판사에게 정직 2개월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징계위는 김 부장판사가 법관의 품위유지 의무를 명시한 윤리강령 그리고 구체적 사건에 대해서 공개적 논평을 금지한 권고를 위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김 부장판사는 지난 9월 원 전 국정원장의 공직선거법 위반이 무죄라는 결정이 내려지자 지록위마 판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내부 코트라넷에 게시됐던 이 글을 대법원이 바로 직권 삭제했고요. 2주 뒤에는 수원지법이 김 부장판사가 법원의 위신을 저하시켰다면서 대법원에 징계를 청구했습니다.
네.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하는 지록위마.
예.
이거 뭐 원세훈 판결도 그렇습니다만 이번 징계 결정 또한 지록위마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